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에 그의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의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제가 제목을 하나 잡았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의 비밀. 우리 옆에 분들 한번 고백합시다. 믿음의 비밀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는 이 땅에 질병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것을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째가 육체적인 병이고, 두 번째가 정신적인 병이고, 세 번째가 영적인 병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병에 시달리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참 그것은 고통스럽고 그것은 전쟁인 것입니다. 한 가족 안에 한 사람이 어떤 질병에 시달리면 그것은 그 사람만이 가지는 고통이 아니라 온 가족이 동일하게 가지는 고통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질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모든 재산이 다 소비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심지어 그것 때문에 가족 안에 담이 쌓이고 관계가 끊어질 만큼 고통의 어떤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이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한 사람의 신앙, 나 한 사람의 삶, 나 한 사람의 생각은 그냥 나의 것이 아니라 오늘도 공동체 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남편이 시험 들면 그 시험이 남편의 시험만이 아니라 아내의 시험으로 흘러갑니다. 그것이 아내의 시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의 시험으로, 자녀들이 시험 들면 부모의 시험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한 교회 안에 한 성도가 시험을 들면 모든 교회의 시험거리로 오늘도 만들어지기도 쉬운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모인 성도 가운데 한 사람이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출발하면 모든 교회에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족 중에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내 일생을 주께 맡기는 결단과 각오가 이 아침에 되어질 때에 그 영향력은 온 가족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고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나 한 사람의 어떤 그 삶, 모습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육체적인 질병과 혹은 정신적인 질병과 때로는 영적인 질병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놓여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비밀을 가진, 믿음의 비밀을 경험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진정한 자유함을 경험하고 이제는 그 믿음의 영향력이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가족 안에, 직장과 일터와 섬김 안에, 그리고 나가서 많은 삶의 영역에 흘러가는 그런 은혜가 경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도 이 한 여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질병과 평생을 전쟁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여인의 지금 모습과 상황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아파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하루를 아파도 그 하루가 1년이 같은 고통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데 한 달도 아니고 1년도 아니고 자그마치 12년 동안 이 혈루증으로, 이 혈루증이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부인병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병 때문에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면 우리가 오늘도 인생이 앓아 눕게 되면 거기에는 분명히 원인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여인은 12년 동안 혈루증 때문에 앓아 누웠다라는 것이.
이 여인이 가지는 이 아픔과 고통. 그래서 어쩌면 이 여인은 스스로가 계속 인생이 움츠러지는 것이에요. 왜? 내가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약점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도 서도 모든 사람들이 내 얘기만 하는 것 같이 들려지고, 어디를 가도 모든 사람들이 나를 오늘도 외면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은데 스스로가 이 혈루증이라는 것 때문에, 이 앓는 것 때문에 그렇게 삶을 살 때 그것이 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의 인생이 비참하고 또 불쌍한 그런 어떤 모습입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모든 사람은 다 때로는 그런 환경에 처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누구나에게 그런 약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그 약점을 가진 사람들의 그 마음과 생각과 그리고 그 삶을 우리가 주의 은혜로 덮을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예수 믿으면서 나쁜 사람들이 남의 약점을 가지고 즐기는 사람들인 것이. 안 그래도 스스로 주눅이 드는데, 안 그래도 스스로 교회에서 믿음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할까 싶어서 마음이 힘드는데, 오늘 이 여인처럼 오늘도 그것이 병이 되어서 어쩌면 육신적인 병도 병이지만 정신적으로 나가서 영적으로 가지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그런데 더 비참한 것은요, 26절에 보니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12년 동안 얼마나 그 병을 낫게 하는 유명한 의사들을 만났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한마디로 많은 의사를 만났지만 도리어 괴로움만 받았다는 거예요. 도리어 더 고통스러웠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약 먹는 것도 중요하고 의사 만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약도 하나님이 효능이 있게 하셔야 되고 의사도 하나님이 그 손길을 만지고 잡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우리는 습관적으로 약만 되면 되는 줄 알아요. 좋은 의사만 만나면 나는 이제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것이에요. 백날 천날 약 먹어보세요. 보약 먹어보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 몸에 하나님이 효능이 없게 하는데 어떤 의미고 그 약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약도 믿음으로 먹어야 되고 의사도 그 손길을 붙드는 믿음으로 우리가 만나야 되는 것이. 오늘 이 여인 보십시오. 많은 의사들을 만났는데 많은 괴로움만 받았다는 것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에 거기에 60만 대군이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앞에 그 홍해 앞에서, 그리고 뒤에는 죽이러 오는 그 애굽의 말바꾸p 소리가 들려오는 그 압박감 속에서, 여러분, 그 군대가 60만 명이었어요. 60만 명이면 어느 정도 숫자가 많을까요? 뭐 대충 생각하시고 600만 명 해도 6천 명만 해도, 그죠? 6만 명만 해도 여러분, 거기에 홍해가 갈라질 것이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의사도 사람이고 약도 사람이 만들어요. 그 얘기는 뭡니까? 그게 최선이라는 것이. 여러분, 그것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아침에 무너진 그 여리고성, 그것이 어떻게 여리고성이 안으로 다 무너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호되도록 누가 그 역사를 일으키겠습니까? 그들이 돌다가 이 성이 무너진다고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그러면 이 성이 무너지면 우리도 돌 맞을 것인데 개중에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리고성이 안으로 무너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어떻게 우리 인간의 지혜로 그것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이죠. 오늘 이 여인이 많은 의사들을 만났을 때 좀 정말 이제 괴로움이 끝났으면 좋은데, 성경은 오늘 그 많은 의사를 만났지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가진 것도 다 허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내가 가진 것을 그 육신적인 병을 위해서, 정신적인 병, 영적인 병을 위해서 내가 그 돈을 투자했을 때 몸이 회복되면 절대 사람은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셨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 은혜에 감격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다 허비하고도 아무 효염이 없고 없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더 그 병 때문에 힘들어지고 더 중해졌다라는 것이, 이 정도 되면 살 소망이 없는 것이죠. 살아도 삶의 의미를 못 찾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정말 이 소망과 희망이 없는 여인에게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본문인 겁니다. 여러분, 여인이 혈루증을 거기서부터 회복되고 자유된, 질병에서부터 자유된, 그것도 귀한 믿음의 선포지만 거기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의 비밀인 것입니다. 오늘 27절부터 보면요, 믿음의 비밀은 7가지로 나오는데요. 제가 새벽에 하나하나 설명은 할 수 없고, 그 믿음의 비밀 첫째가요, 27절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비밀 첫째는요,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된다는 것이, 예수에 대해서 듣게 된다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모든 관심은 어디에 있었느냐? 좋은 의사에 있었습니다. 좋은 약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인이 그 귀가 열리기 시작한 것이 바로 예수에 대해서 듣기 시작했다라는 것이. 여러분, 예수에 대해서 듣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의 첫 번째 모습이에요. 두 번째 모습은요, 28절에 있는 것 고백이, 이는 내가 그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비밀 두 번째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구원이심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 다른 것이 구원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이 질병에서부터, 이 연약함에서부터, 이 산 같은 문제에서부터 나를 오늘도 자유케 하고 넘게 하셔서 이 산이 평지가 되게 하실 것에 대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29절에 있는 것처럼 이에 그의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비밀 세 번째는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약이 한 게 아니고 의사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그리고 믿음의 비밀 네 번째는 그 밑에 보시면요, 바로 33절의 말씀에 보시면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비밀 네 번째는 바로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비밀 한 가지 빠졌는데 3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라는 말씀 속에서 믿음의 비밀은 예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리고 믿음의 비밀 여섯 번째는요, 그 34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비밀 여섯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통해서 평안이라는 것이, 환경 때문에 좋은 의사를 만나서 좋은 약을 내가 소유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 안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비밀 일곱 번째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자유함이 선포되어지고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이 여인의 삶이 이제 얼마나 달라졌겠습니까? 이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이 감격과 기쁨 속에서 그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예수를 오늘도 드러내며 살아야 될 그 덤으로 사는 인생. 제가 어제 무엇을 말씀드렸습니까? 그 병은 평생, 그 육체적인 병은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정신적인 병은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병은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전문가가 그렇게 얘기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런 말씀하지 않았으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어떤 삶의 그 모습들이 변화되고 달라지는 은혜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 이 특별 새벽기도 오늘 특별히 이 아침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내가 오늘도 그동안 너무나 습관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듯이 너무나 익숙하게 의사를 의지하고 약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그리고 그냥 그 익숙함 속에 나갔던 그 삶이 오늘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정리되어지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제가 조금 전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영역을 하나님의 은혜로 기억하면 버릴 것이 없는 것이에요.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알게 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얼마나 약하고 인간은 얼마나 교만하고 인간은 얼마나 자기를 자랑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요, 그냥 우리 생각대로 줄줄대면 항상 어때요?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절대 하나님을 안 찾아요. 여러분, 그래서 내 인생의 가장 칠흑 같은 그 어둠의 시간 속에 그때가 내가 가장 빛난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게 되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는 것을 확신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